와, 이런 광경도 진짜 신기한 광경이네요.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저희가 이브이나인을 사서 계속 뭐 이런저런 테스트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제가 차를 살 때부터 좀 이게 참 실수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 정도로 굉장히 제가 민감하게 생각하던 부분이 있어서 그 얘기 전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토캐스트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 계속 이브이나인에 대한 이야기 업데이트 될 것이고요. 다른 자동차 소식도 빠르게 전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뭐 앞서 영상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저희가 구매한 이브이나인은 어스 트림에 사륜구동을 넣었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옵션 세 가지 정도를 넣었는데 그 중에 하나 빠뜨렸다는 거예요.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를 넣지 않았는데 그게 저는 시승행사 때 이미 이십일 인치 타이어를 타봤거든요. 승차감이 조금 단단한 듯 하지만 꽤 괜찮았어요. 그때 현장에서 연구원분한테 그럼 십구 인치는 더 승차감이 좋겠네요 라고 어, 일반적인 수준에서 상식적인 질문을 했더니 예, 아마 십구 인치는 뭐 이십일 인치보다 더 좋을 겁니다, 이런 얘기들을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십구 인치로 구입을 했는데 또 하나의 이유는 유지비 걱정이었죠. 겨울이 오면은 아마 윈터 타이어를 장착을 해야 될 거거든요. 근데 가격 차이가 이 십구 인치하고 이십일 인치는 약 두 배 이상 차이 나는 그런 비싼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십일 인치가요. 그래서 저희는 십구 인치를 선택해서 좀 더 합리적으로, 그리고 승차감도 조금 더 좋다고 하니까 그렇게 타보려고 했던 거죠. 근데 막상 차를 출고하고 나니까 아, 이게 <laughs> 좀 얘기가 많이 다르네요. 일단 이 십구 인치에 들어가는 금호 타이어, 저희는 금호 타이어가 들어갔었는데 이십일 인치 대비해서 장단점 잠깐 말씀드리자면 장점으로는 유지비가 저렴해요. 보통 지금 가격이 한 이십만 원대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군데서 아주 쉽게 살 수 있는 그런 타이어 중에 하나거든요. 뭐 이브이라서 좀 그렇긴 하지만 비슷한 사이즈가 산타페, 소렌토, 카니발 이런 데에도 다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고, 윈터 타이어를 바꿔 끼울 때에도 기존에 사용하던 다른 뭐 차종의 타이어들하고도 꽤 호환이 되니까 범용성이 좀 더 좋죠. 또 다른 장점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이게 나머지는 다 단점인데 타이어가 아무래도 사이즈가 좀 이렇게 두툼하다 보니까 승차감에서도 물렁물렁한 거, 이게 좀 편안하게 푹신푹신해져야 되는 건데 굉장히 무거운 이 점 육 톤이나 되는 차, 뭐 사람 타면 삼 톤까지도 가는 이 차를 버티려니까 이 십구 인치 타이어는 너무 물렁물렁해서 살짝 멀미가 나는 정도라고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 십구 인치 타이어를 가지고 출고한 차를 어떻게 이십일 인치로 바꿨느냐, 뭐 정답은 카페에 있었어요. 사실 제가 ev9 카페를 가입한 건 아니고요. 예전에 카니발을 탈 때 가입해뒀던 카페가 ev9 카페로 바뀌었더라고요. 거기에서 이제 글을 쭉 읽다 보니까 이십일 인치를 타고 계신 분이 십구 인치로 바꾸고 싶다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야, 이거는 절호의 기회다 라고 생각해서 이분께 연락을 드려서 사상 최장거리 당근을 하러 가게 됩니다. 새벽부터 출발을 해서 전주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서울에서 이 타이어 교체하기로 만나기로 한 장소까지 가는데 이백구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아마 뭐 흔치 않은 당근 거리가 아닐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뭐 타이어 교체하시는 분들은 서로 이렇게 맞바꾸시는 분들은 꽤 장거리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어쨌건 전주까지 갔습니다. 전주에 가서 지금 보시는 장면이 전주에서 그 거래하시기로 한 분하고 서로 타이어를 맞바꾸는 과정이에요. 리프트 두 대에다 차 두 대를 동시에 올렸고요. 십구 인치하고 이십일 인치를 동시에 빼서 갈아 끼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사실이 발견되는데요. 상식적으로 이 십구 인치 타이어가 이십일 인치보다 가벼워야 정상이거든요. 휠도 그렇고요. 휠 타이어를 끼운 상태로 이 교체하시는 분들이 어, 이거 왜 이십일 인치가 더 가볍지? 십구 인치 왜 이렇게 무거워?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렇게 들어보긴 했는데, 아, 이거를 그때 저울이 있었으면 좀 재봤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결론적으로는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가 십구 인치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바퀴에 붙어 있는, 그러니까 이 현가장치 스프링 밑에 무게를 줄이면 위에 차체의 무게를 많이 줄이는 것보다 요거 줄이는 게 굉장히 주행 성능 향상에 효과가 좋고 연비 향상에도 효과가 좋다고 해요. 그래서 휠을 뭐 가벼운 거, 비싼 거 이런 걸 끼우는 이유가 그런 데 있는 거죠. 근데 이브이나인에서 분명히 이십일 인치가 십구 인치보다 더 가볍고 성능이 좋은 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 이십일 인치 미쉐린 타이어를 갈아 끼우고 처음부터 느껴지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어, 노면 소음, 잔진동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걸러주고 있어요. 자잘하게 느껴지는, 같은 길을 주행을 해봤기 때문에 잔진동과 노면 소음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차가 브레이크 밟고 신호에 딱 멈춰설 때 약간 이렇게 앞뒤로 꿀렁꿀렁 하던 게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십일 인치도 정차할 때 꿀렁거리는 게 있어요. 이게 좀 독특한 현상인 것 같긴 한데, 브레이크 밟고 딱 멈추면은 탁 멈춰야 되잖아요. 근데 차가 앞으로 조금씩 한 두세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이거는 좀 승차감에 악영향을 미치는 요소인 것 같은데, 다른 차들도 그런지 뭐 이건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그 현상이 십구 인치보다 이십일 인치가 많이 줄었습니다. 고속에서도 좀 더 안정적이고요. 이게 출렁거리는 것들이 없어지다 보니까 어, 미쉐린의 이십일 인치가 훨씬 좋더라고요. 뭐 그 교환해서 거래를 하신 분께서는 좀 더 푹신푹신하고 말랑한 거를 원하신다고 해서 바꿔가신 건데, 아마 요 타이어에 대한 부분은 성향 차이도 있긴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 이십일 인치, 십구 인치 모두 타본 입장에서 저는 이십일 인치를 좀 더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하나 독특한 거는 이 공식 제원표상에도 이십일 인치가 전기 효율이 더 좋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보조금 책정할 때도 이십일 인치 타이어를 집어넣으면은 서울 기준으로 오만 원 정도 보조금을 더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지? 라고 하면서 작은 타이어를 사야 연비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이런 거 아닐까? 라고 했던 생각이 완전히 무너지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이 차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 옵션이 백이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걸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백이십만 원 휠 타이어는 무조건 선택해야 되는 옵션이에요. 일단 타이어 가격 차이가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어, 미쉐린 타이어는 보통 사십만 원, 오십만 원대에 형성이 돼 있고요. 그나마 구하기도 힘들어요. 그리고 십구 인치 금호 타이어는 이십만 원대에 형성이 돼 있어요. 그거 네 짝인 순간 이미 백만 원을 넘어가죠, 가격 차이가. 거기에 휠도 바뀌죠, 이십일 인치로. 또 하나 바뀌는 게 있는데 뒤에 뒷바퀴 뒤축 댐퍼가 굵기가 훨씬 굵어져요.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 비교가 되실 텐데 왼쪽이 십구 인치고 오른쪽이 이십일 인치거든요. 이 사진 보면은 굉장히 다르죠. 일단 육안으로 봐서도 굵기가 다르고요. 더 대용량의 댐퍼가 들어간 거고요. 이 댐퍼에는 self levelizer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꾹 눌렀을 때도 언제나 같은 높이를 유지하게 해주는 이런 기능인데, 기아차 연구원의 말에 따르면 제가 시승행사 때 물어봤었는데 좀 자세히 물어봤거든요. self levelizer가 어떻게 승차감 개선에 도움이 되지? 라고 물어봤었는데 이 기능을 이용해서 차가 앞뒤로 움직일 때 뒤가 앞으로 쏠린다거나 뒤로 넘어간다거나 하는 현상을 줄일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는 그게 승차감 개선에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제가 뭐 옵션을 이십일 인치를 선택 안 한 거는 실수긴 해서 일단 휠 타이어를 바꿨으니 나중에는 이 self levelizer가 들어간 댐퍼까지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타이어 교체에 대한 얘기 잠깐 전해드렸는데요. 다음 소식은 뭐 좀 더 좋은 소식, 재밌는 소식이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도 계속 이브이나인을 촬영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 조수석에 요걸 설치할 예정이에요. 조수석에서 항상 운전석 앞방향을 모니터링 할 수 있게 상시 전원을 좀 연결해서 설치해 놓을 생각입니다. 최근에 이브이나인에서도 동력 상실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동력이 없어지면 그 자리에 멈춰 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전기차는 내연기관처럼 이렇게 계속 굴러가는 이 힘이 약하고 회생제동까지 걸리면은 그냥 바로 조금 있다 딱 서버리기 때문에 고속도로 같은 데서는 진짜 위험한 상황을 마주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거를 상시로 달아놓고 모니터링을 해볼 생각이고요. 어, 범퍼 앞에 있는 뭔가 커넥터 때문에 이 기아의 납품업체에서 찾아와서 교체를 해주겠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리콜, 리콜은 아닌데 이게 뭔가 이렇게 신차를 사서 찾아와서까지 뭘 교체해주고 수리해준다, 이거는 그동안 못 들어봤던 얘기거든요. 그만큼 기아가 뭐 이 차의 품질에 대해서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긴 한데, 하나 이상한 거는 어 분명 지난주에 연락 왔을 때는 수리 대상이라고 들었는데 이번 주에 다시 연락 와서 수리 대상이 아니라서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해주면 좋은 건데 뭔가 서운하고 괜히 이상해서 어 동호회 카페 이런 데 보니까 몇 분들 하셨더라고요. 근데 저희 차도 그거 하면은 무슨 일이지? 라고 좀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대상에서 어 예외가 됐기 때문에 안 하게 됐습니다. 또 몇 가지 다른 얘기들이 있는데요. 그런 얘기들을 이제 다음 전해드릴 테니까 저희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요. 시승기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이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